가야를 세계로! 안녕하세요. 가야고분군의 소식을 가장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스마트 크리에이터 아나운서 서수민입니다. 지난 유월 일일에 진행된 가야고분군 팸투어 소식을 아주 빠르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뛰어왔는데요. 전라북도 남원시 일월면 유곡리와 아영면 두락리에 걸쳐 위치한 고분군이죠. 가장 먼저 남원 소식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가야뉴스클립 남원편 주요 뉴스입니다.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콘텐츠 어벤져스 팀이 결성됐다는 소식입니다. 가야를 널리 알리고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를 많은 사람이 관심 가질 수 있도록 콘텐츠 어벤져스 팀이 모였습니다. 미래 피디이자 콘텐츠 제작자인 영진전문대 방송영상 전공 학생들과 지역사회 소식을 빠르게 전해주시는 기자님들, 파워 블로거로 활동하고 계시는 인플루언서님들이 뭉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에서 유물 발굴이 한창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진행됐던 발굴 조사와 출토된 유물을 통해서 후기 가야 연맹 세력이 호남 동부권까지 뻗쳤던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서쪽 평지에서 잘 보이는 구릉지에 있는 고분군에 대한 설명을 듣고 삼십이 호분과 함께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 인근 유적지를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오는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결성된 콘텐츠 어벤져스 팀은 지칠 줄 몰랐습니다. 어벤져스 팀은 가야 고분군을 둘러보며 고분군의 모습을 자신만의 시선으로 담아 콘텐츠로 제작할 예정인데요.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단체 티셔츠까지 맞춰 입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가야 고분군을 향한 한마음 한뜻, 어벤져스 팀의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됩니다. 본격적인 팸투어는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 김순란 사무국장님의 환영사로 시작됐습니다. 팸투어에 참여해주신 학생들과 기자님들, 인플루언서님들의 콘텐츠가 가야 고분군의 홍보에 얼마나 큰 보탬이 되는지 이야기해주셨다고 하는데요. 세계유산 등재가 확실시 되어가고 있는 지금 세계유산이 될 가야 고분군에 대한 자부심과 콘텐츠 제작에 관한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은 오에서 육 세기 가야연맹 중 가장 서북부 내륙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야연맹이 위치했던 최대 범위와 백제와 자율적으로 교섭했던 가야 정치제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이곳에서 만난 강상민 문화해설사님께서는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에 관해 중요한 내용을 쏙쏙 뽑아 설명해 주셨습니다. 좋은 콘텐츠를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도 중요한데요. 그래서인지 다들 설명을 들으며 열심히 메모하고 영상을 남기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콘텐츠 어벤져스 팀과 직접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을 둘러봤는데요. 푸른 고분 사이에 민낯을 드러내고 있는 흙더미에서 가야 연맹의 세력을 알아볼 수 있는 발굴 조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출토된 유물을 교과서에서 사진으로만 봐오던 학생들에게는 남원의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 투어는 더욱 특별한 경험이었다는데요. 발굴 현장을 직접 카메라에 담고 자신이 구성한 스토리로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가야 고분군에 대한 이해도를 더욱 높일 수 있었습니다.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이 호남 동부에 위치해 있어서 처음에는 백제 고분으로 추정됐지만 발굴 조사 결과 가야의 고분으로 밝혀졌습니다. 가야계의 돌 덧널 무덤이 주로 발견됐고 백제의 영향을 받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굴식 돌방 무덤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쉽게 접할 수 없는 발굴 현장이라 갑자기 쏟아지는 빗속에서도 모두 열심히 카메라에 담는 모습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오늘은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 팸투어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어느 고분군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스마트 크리에이터 아나운서 서수민이었습니다.